보여줘 보세요. 어떻게 뿌리셨나요?
이렇게.
아, 그렇게?
응, 응, 응.
M자가 나오니까
아유, 응, 응.
예, 좋아요.
얼굴에도 뿌리도 돼요. <laughs> 피부도 있어요. <laughs> 근데 문제점이 있을 수 있어요. 햇볕에 나가면 안 되니까.
맞아요. 천연 비타민 C예요. 얘가 오렌지의 20배, 사과의 160배.
응, 응,
천연 비타민 C, 항산화 작용이 아주 탁월한 암라.
응.
암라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검정머리가 올라왔대요.
아유, 검은 머리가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응,
<laughs> 진짜 신기방기하네요.
응, 응, 응.
오, 진짜 신기하다.
아니, 그쪽에가 이 M자로 이렇게 많이 파졌었거든.
이게 색깔이 딱 구분되니까.
근데 그게 많이 자라 올라왔어.
이거 봐, 이거 봐.
암라를 열심히 뿌렸더니 더 암라 짱입니다.
응, 짱입니다.
진짜 짱입니다.
끝내줍니다.
오늘부터 열심히 암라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셨죠? 거제도에 계시는 그 원장님께서 이해를 바르면서 그 검정머리가 오는 영상을 공유해 주셨답니다. 오늘은 신이 주신 열매라고 하는 암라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헤어 샤이닝 앰플은 다른 성분은 다 배제하고 인디언 구스베리 추출물만을 담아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암라는 열대, 아열대 지방에서 자라는 낙엽 교목이라고 해요. 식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부 지역에서는 신성한 나무로 여겨진답니다. 암라라고 불리는 인디언 구스베리 열매는 오렌지보다 20배나 많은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는데, 천연 비타민C는 빛이나 열 등에 쉽게 파괴되는 특성 때문에 합성 비타민C로 사용되고 있지만 천연 비타민C에 비해서 흡수가 10배가량 어렵지만 인디언 구스베리에 함유된 비타민C는 열 등에 안정적이어서 1년 이상 보관하거나 온이나 빛 등에 장기간 노출되어 있더라도 나무에서 갓 수확했을 때처럼 비타민이 거의 파괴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암라 추출물의 세 가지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암라의 특징 첫 번째는 비타민C가 풍부하다라는 거. 느꼈던 것처럼 오렌지의 20배, 사과의 160배가 해당되는 천연 비타민C를 함유해서 항산화, 노화 방지의 기능이 뛰어나답니다. 그리고 공기 중에 자외선이 노출 시 쉽게 파괴되지 않고 높은 구조적인 안정성을 가지며 파괴되거나 손실 없이 모발과 두피에 침투하여 모발에 영양을 공급해 준답니다. 두 번째 특징은 모발의 탈색 방지와 윤기 광택을 부여한다라는 거. 비타민C 성분이 유해산소로부터 두피와 피부와 두피를 보호하여 산화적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두피에 윤기와 광택을 부여한답니다. 세 번째, 탈모 및 흰머리 예방에 탁월한데 암라 속에 들어져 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은 두피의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해서 모근의 피지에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효율적으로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해주어서 모근과 모발을 건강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 몸 안에서 생겨나는 활성산소 때문에 백모 아니면 탈모가 진행이 될 수 있는데 암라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탈모 및 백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샤이닝 암라 얘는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두피팩을 하거든요. 두피팩 할 때 여기에다가 그 암라를 좀 섞어서 하시게 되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천연 샴푸는 머리에다가 한 10분 정도 얹어 놓고 마사지를 하고 난 이후에 헹궈 주시거든요. 그럴 때에도 암라 성분이 들어져 있는 헤어 샤이닝을 함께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트리트먼트 할 때, 트리트먼트 팩 할 때도 요 헤어 샤이닝을 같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그 엑손알앤디에서 나오는 각종 그 세럼들이 있거든요. 제가 요즘 자주 쓰는 거가 인리치드 노화된 그 모발에 제 이 세럼을 쓰게 되는데 여기서 나오는 세럼이 한 5가지 정도가 있어요. 이 세럼에다가 이렇게 그 암라 성분이 들어져 있는 헤어 샤이닝을 섞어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저런 거 귀찮을 때는 저는 얘를 핸드백 속에다 요즘 넣고 다녀요. 그 머리 올라온 모습을 보고 이렇게 M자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도 여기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고, 그리고 얘가 흘러내리지 않게 머리 두피에다가 놓고 이렇게 바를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그 혹이 혹처럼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바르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발라주시고 전체적으로 좀 발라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비타민C가 풍부히 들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괄사로 해서 이렇게 빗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이게 이제 이렇게 모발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고 그 비타민C가 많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새로 시작한 거가 뭐냐면 여기 눈썹에다가 얘를 이렇게 꼭 할 때마다 이렇게 눈썹에다가 지금 계속 얘를 지금 며칠째 이렇게 계속 마사지해서 발라주고 있답니다. 6개월 후에 이렇게 영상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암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핸드백 속에 이렇게 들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가격도 너무 착하답니다. 2만원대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핸드백 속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수시로 이게 뿌려주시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얘가 천연 그 허브이기 때문에 끈적임이 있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그냥 이렇게 흡수가 되면 오히려 머리가 탄력이 생기고 훨씬 더 좋아요. 그러니까 수시로 핸드백 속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 바르시고 마사지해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머릿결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안녕.